1592년 4월 13일 부산 앞바다에 도착한 일본군은 이틀 만에 부산을 점령했습니다. 이들은 신속한 진군으로 조선의 방어선을 무너뜨리기 시작했으며 4월 20일 일본의 제3군은 김해성을 함락시켰습니다. 일본군은 조선의 여러 지역을 빠르게 점령하며 진군을 이어갔습니다. 조선 조정은 일본군의 진군 소식에 이일을 한양으로 파견했습니다. 하지만 이일이 도착하기 전 대구의 군사들은 혼란에 빠져 흩어졌고 경상감사 김수는 도망쳤습니다. 이일은 상주에 도착해 식량을 백성들에게 나누어주며 군사를 모집했습니다. 한양에서 데려온 병사들과 상주의 농민들로 약 800에서 900명의 군대를 조직하여 훈련시켰습니다. 이때 한 백성이 일본군이 근처에 왔다고 알렸지만 이일은 그를 군영을 어지럽힌 죄로 참수했습니다. 일본군은 척후병을 보내 상주성을 정탐했고 방비가 허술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후 일본군은 상주성을 습격하여 조선군을 기습했습니다. 훈련 중이던 조선군은 일본군의 기습에 사기가 급격히 떨어졌고 이일의 병사들은 금세 와해되었습니다. 결국 일본군은 상주성을 쉽게 점령하며 승리했습니다. 임진왜란 초기 일본군의 빠른 진군과 철저한 전략은 조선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